N이랑 S가 두 가지 종류가 있죠. 그래서 제가 N인데 저는 러닝 하는데 항상 이제 음악을 들으면서 달리기를 합니다. 제가 좋아하는 가수의 음악이 나오잖아요. 뭐 싸이의 That That이 나온다. 그러면 저는 몸은 달리기를 하고 있지만 머릿속으로는 제가 싸이가 된 것처럼 이제 올라가 있는 상상을 하거든요. 그렇게 해야 달릴 맛이 나지 않, 않나요? 우리가 운동할 때 신나는 음악을 듣고 슬플 때 발라드 음악을 듣는 게 내가 그 사람이 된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하지 않나요? 저는 이거를 오랫동안 모두가 그렇다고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그 당시에 만나던 친구가 저 포함해 세 명이었는데 저 빼고 두 명은 이제 S였거든요. 그런 걸 뭐하러 하냐고 하더라고요. 아니 다 하는 거 아니었어. 자기들은 안 한대. 그 음악이 왜 신나는 건데? 그냥 신난대요. 근데 저는 제 머리로는 그 개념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. 내가 그 현장에 내가 있다고 상상하지 않는데 어떻게 신이 나는 거지? 그 프로세스를 이해를 못 하겠는 거야. 그래서 어떻게 신나는 건데 그게? 물어봤는데 그냥 신나는 거래요. 내가 이별의 주인공이 됐다고 상상하지 않는데 어떻게 슬픈 거야? 그냥 사건의 지평선을 걸어가지 않는데 어떻게 슬프냐고. 아, 그냥 슬프대요. 전 노래 들을 때마다 가거든요. 지평선까지. 안 가요? 같이 안 가요? 같이 가면 좋겠는데? 아, 안 간다고? 어... 그 자리에 있는 두 명은 안 간대요. 현실에서 머문다. 그리고 현실에서 감동을 받는다는 거예요. 그래서, 그래서 제가 다음 질문을 이렇게 했거든요. 제가 살아온 방식으로는 그게 이해가 잘 안 되니까. 아, 그럼 무대 밑에 있는 거야? 그때 이제 그 친구들 표정이 진짜 환상적이었어요. 그래서 뭐? 아, 그래? 봐봐. 우리, 저, 우리 정민님 얘기하시잖아. 벌써 콘서트 했죠. 저는 마마에 한 열 번 넘게 올라갔어요. 마마가 십 주년 넘었나요? 아무튼간에 저는 거의 뭐 매년 마마에 올라가죠. 다들 마마 안 올라가십니까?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하지 않았다는 게 저, 저로서는 좀 이제 좀 어떤 난감함이 있었다. 특별한 건 아니고요. <laughs> 난감함이 있었다. 네, 그렇습니다.